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제2탄 소유, 존재 그리고 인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휘를 많이 외우셨을 것 같아요. 35개였죠? 그리고 또 우리가 제1탄에서 배웠던 53개 단어 합해서 저희가 벌써 88개 단어가 정립이 됐더라고요. 막 이제 포인트 정립하듯이 여러분들이 어휘도 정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번 문제 시작해 볼게요. 다음 단어와 그림이 일치하면 对 아니면 不对를 표시하고 틀린 부분은 고쳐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우리 이게 처음 문제 풀어보는 유형은 아니에요. 우리 지난 1탄에서도 이미 5문제를 풀었는데 이번에는 3문제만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림 살짝 확인해 주시고요. 먼저 한자 부분 우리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 飞机 한 번 더 飞机飞 여러분 한자만 보셔도 우리 날개짓 하는 것 같죠? 날다라는 동사의 뜻이 있지만 机랑 같이 뭉치면서 기계 기자. 그래서 나는 기계 뭐죠? 비행기. 对不对? 아, 对. 그쵸, 맞죠? 자, 우리가 교통수단 요거 말고도 뭘 배웠죠? 기차역 하면서 기차, 火车. 그렇죠? 우리 네 글자, 처음 네 글자의 명사가 들어왔어요. 버스. 公共汽车. 그렇죠. 택시 세 글자였는데요. 出租车. 외래어라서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단어를 지었을 것 같았는데 우리 버스는 공동의 자동차, 택시는요? 그렇죠. 나가게 임대해주는 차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단어를 붙였는데 솔직히 중국에서 그냥 버스 택시에도 알아듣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개의 단어를 정립하면서 저희가 중요한 게 있었죠. 이렇게 교통수단이 가지고 있는 동사는 뭘까? 타다. 두 사람이 흙 위에 앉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坐,坐. 그렇죠. 이 坐가 교통수단 앞에 있으면 타다의 뜻이 됩니다. 괜찮죠? 2번, 第二.先生. 이거 제2탄이 아니라 제1탄에서 나왔던 단어인 것 같아요. 뭐죠? 그렇죠. 남자인 분, 미스터. 그쵸. 선생님. 남자분의 호칭을 나타낼 때 先生, 先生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先生对不对? 아, 当然是不对. 당연히 아니죠. 누구죠? 小姐,小姐. 젊은 아가씨를 나타낸다라고 얘기했었죠. 자, 3번 갈게요. 지금 학생들이 공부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在医院.医院. 在는 우리 여러 가지 품사 부자라서 어디에 있다, 어디에서 뭐 한다, 뭐 하는 중이다 다 뜻이 된다 그랬는데 뒤에 지금 医院 무슨 뜻이죠? 의원, 즉 병원이라고 했죠. 在医院对不对? 아, 当然是不对. 당연히 아니죠. 그러면 여기가 어딘가요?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도서관 같기도 한데 뭔가 경청하고 듣고 있는 거 보니까 우리가 도서관은 아직 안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배운 단어를 토대로 한다면 在教室 교실에 있다 혹은요. 在学校 우리 학교도 배웠고 교실도 배웠고 병원도 배웠고 등등등등 장소가 많이 나왔었죠. 자, 1번 너무 간단합니다. 이렇게 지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2번 문제입니다. 다음 문장을 읽고 보기에 알맞은 그림을 찾으세요. 오, 이번엔 단어가 아닌 문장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A, B, C 중에 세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돼요. 먼저 문장을 읽어봐야 되겠죠? 첫 번째 읽어볼게요. 我去中国 조금 더 빠르게 읽을게요. 我去中国我去中国 우리 일단 去 뭐였죠? 가다라는 뜻이죠. 뒤에는 목적지가 붙어요. 어디요? 中国 중국에 갑니다. 누가요? 谁? 我 제가 중국에 간대요. A, B, C 중에 중국인 장소가 있나요 혹시? 답안은요? C번 맞아요. 여기 어디죠? 여러분들 유명한 곳 만리장성. 중국말로 뭐라고 할까요? 장청. 긴 장자에다가 성자를 써서 긴성이라고 해요. 우리는 만리장성이라고 하는데 중국은 장성만 합니다. 장청, 장청 이렇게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나중에 또 지명으로 나올 겁니다. 2번 갈게요. 여자와 남자의 대화예요. 你好,你好,很高兴认识你. 오, 요거는 지금 저희 2탄과 1탄의 조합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很高兴认识你 언제 하는 인사죠? 초면에 만나서 반갑습니다. A, B, C 중 가장 해당되는 그림은요? 아, 당연히 A죠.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 문장을 안 드리고 귀로 들어서 표시하는 거면 듣기 문제고요. 요게 이렇게 글씨체를 보여준다면 요게 독해에 들어갑니다. 마지막 세 번째. 在医院 또 나왔어요, 여러분들. 在医院 병원이죠. 병원에 있어요. 병원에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답은요. A번이죠. 의사 선생님이 지금 엑스레이 사진을 보고 계시네요. 그래서 A번이 맞습니다. 어렵지 않죠? 3번 문제입니다. 다음 내용에 어울리는 문장을 찾아주세요. 저희 요런 유형 또 풀어보셨죠? 자, 1번부터 4번까지 왼쪽에 있는 문장을 저희가 천천히 한번 먼저 읽어볼게요. 그러고 나서 오른편에 있는 A, B, C, D 문장을 같이 어떻게 매칭시켜주는 걸 한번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어보셨기 때문에 우리 발음 신경 써주시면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갈게요. 1번. 你们在哪儿?你们 당신들 복수 형태죠. 你 당신, 너희 라는 뜻이죠. 너희들, 당신들, 在, 在의 뜻은 많았어요. 어디에 있다, 어디에서, 뭐뭐 하고 있다 이런 뜻이었죠. 근데 장소가 나오면 100% 동사로서 어디에 있다가 되는데 뒤에 哪儿 이것 뜻 뭐죠? 어디라는 의문 대명사예요. 의문 대명사의 특징은 문장 끝에 기본적으로 물음표를 갖고 들어온다. 물어보는 거죠. 你们在哪儿? 무슨 뜻이에요? 너희들 어디에 있어요? 당신은 어디에 계세요? 라는 뜻입니다. 괜찮죠? 2번 갈게요.
酒店. 이거 안 배운 것 같은데요. 어휘를 보신 분들은 당연히 어휘만 보신 분들은 이거 안 배운 거고요. 영상을 계속적으로 잘 시청하신 분들은 아마 이게 대충 뭔지 아실 거예요. 酒. 우리 숫자 9 할 때에도 요건 술이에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店은 우리 가게, 점포라는 뜻으로서 우리 饭店도 했었죠. 자, 그러면서 酒店은 그대로 한문 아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를 주점이라고 기억을 하실 것 같은데 주점이 아니라 호텔이나 음식점입니다. 饭店과 같은 개념이에요. 酒店在哪儿 또 나왔네요. 在哪儿. 아까 1번은 너희들 어디 있냐 라고 찾았지만 2번은 음식점이나 호텔이 어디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네요. 酒店在哪儿? 3번 문제로 갈게요. 你有没有中国朋友？你有没有中国朋友？你 당신, 有 있다. 没有 없다. 有의 부정은 저희가 不有가 아니라 没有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렇게 있어 없어 라고 하면 중국은 정반 의문이 생겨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긍정과 부정을 나타내도 문장 끝에 물음표를 갖습니다. 있어요 없어요? 中国 중국 朋友 친구 중국 친구가 있어요 없어요? 你有没有中国朋友? 괜찮죠? 자, 마지막 문장 갈게요. 你去机场吗? 우리가 이 마가 있어도 입니까 씁니까 합니까 하기 때문에 문장 끝에 물음표가 붙습니다. 지금 문장 끝에 물음표가 붙게 하려면 의문 대명사를 붙이든지 혹은요 정반 의문을 쓰시든지 문장 끝에 말을 통일을 시켜주시든지 하면 상대방한테 물어볼 수 있는 조건을 갖출 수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机场 기계 기자의 장, 장소죠. 기계들이 있는 장소는 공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去 가다죠. 어디 가요? 공항에 가. 누가요? 谁? 你 당신 공항에 갑니까? 라는 문형이에요. 자, 이쪽 문장 기억나셨죠? 그럼 A, B, C, D를 한번 먼저 볼게요. 자, 没有. 뭐죠? 긍정은 有, 부정은 没有인데 혹시 有没有 문장 있었나요? 그쵸, 있었어요. 어디요? 예, 있었죠. 有没有. 일치하네요. 그쵸? 또 B번 읽어볼게요. 我们在 뭐죠? 商店.商店은 상점이었어요. 우리는 상점에 있다. 요런 질문 대답으로 나올 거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또 C번 갈게요. 在那儿.那儿 뭐죠? 哪은 어디, 那은 저기, 거기 라는 뜻이죠. 거기에 있다, 저기에 있다 라는 뜻이에요. 是我坐飞机. 와, 여러분들 독해 부분은요 진짜 제가 봤을 때는 같은 그림 찾는 거 아니면 틀린 그림 찾는 것 같아요. 자, 우리 한번 볼게요. 1번 你们在哪儿의 답은요?
好，我们在商店. 왜냐면 여러분들 C번으로 답을 해주실 수도 있는데 일단 你们이라는 복수 형태로 물어봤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대답해 주는 게 훨씬 더 답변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있어요? 라고 했더니 아, 우리는요 상가, 상점에 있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1번의 답은 B번이 맞습니다. 그쵸? 두 번째로 가도록 할게요. 酒店在哪儿? 이라고 했어요. 음식점, 호텔이 어디 있어요? 在那儿. 그쵸? 아까 1번에서 선택 못 받은 C번이 자연스럽게 저기 있어요. 거기 있어요. 라는 해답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C번도 제거할게요. 답은 꼭 하나씩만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쵸? B번, C번 지우고 자, 3번. 你有没有中国朋友?没有. 할 수 있죠. 有没有 대답을 할 때는 꼭 有 혹은 没有로 대답해 주시는 게 좋아요. 혹은 我没有中国朋友 조금 더 길게 말씀하셔도 좋죠. 마지막에 그럼 자연스럽게 D번입니다. 읽어볼게요. 你去机场吗?是. 맞아요. 네 라는 뜻이죠. 我坐飞机. 당신 공항에 갑니까? 네, 저 비행기 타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무조건 똑같은 단어에 일맥상통한 이렇게 문장 찾기도 있지만 机场 하면 생각나는 飞机 이렇게 비슷한, 그쵸? 공통점이 있는 단어끼리 문장을 이룰 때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 전혀 문제 없죠? 4번 문제입니다. 다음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찾아 써보세요. 여러분들 요거 자체는 실질적으로 HSK 우리 1, 2, 3, 4 다 분포되어 있는 문제거든요. 독해 부분이고요. 요 독해 부분은 가로넣기죠. 답을. 그래서 일단 보기에 나온 단어를 무슨 뜻인지 그리고 품사가 뭔지 정확하게 알면 알수록 오류가 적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단어 좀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 독해 괄호 넣기 요 부분은요. 답이 중복이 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중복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답이다라고 쓴 것은 꼭 먼저 삭제해 주시고 풀어야 답이 중복이 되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독해를 푸시다 보면 요 문제에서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에서 최대한 시간을 아끼셔야 돼요. 그래서 단어를 정확하게 외우시면 그 속에서 패턴도 찾아낼 수 있고요. 짝꿍도 찾아낼 수 있고 너무너무 재밌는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볼게요. A번 같이 읽을게요. 哪儿, 哪儿 뜻이 뭐죠? 대명사로서 어디라는 뜻이에요. 그쵸? 의문대명사기 때문에 문장 끝에는 물음표가 들어온다. 그러면 여러분들 눈치껏 1번 아니면 안 읽어봐도 1번 아니면 4번일 확률이 조금 높은 거겠죠? 이렇게도 답안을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哪는 어디라는 뜻이기 때문에요. 우리 가다라는 去, 오다라는 来, 계시다라는 在 뒤에 많이 써서요. 어디 가세요? 어디 계세요? 你去哪儿?你在哪儿? 이런 식으로 많이 쓰죠. 자, B번 갈게요. 있을 유자 有. 자, 무슨 뜻이다? 그렇죠. 동사로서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뒷부분에 사람이나 그죠, 소유하는 물건 같은 것들을 뒷부분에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의 부정은 没有다 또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C번 갈게요. 走,走. 이거 뜻이 뭐였죠? 동사로서 걷다라는 뜻이고요. 가다라는 뜻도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가다라고 했을 때에는 요 취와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취는요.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 우리 그 곳으로 가자 라는 서로가 아는 그 장소로 가자 할 때는 我们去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해진 장소가 없이 그냥 이 자리를 떠나가자 라고 할 때는 我们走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고요. 또 취는 뒤에 정확하게 목적지를 사용할 수 있지만 走는 뒤에 장소를 잘 쓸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명사인 요 길로자 있죠? 路를 사용할 수 있어요. 이런 조건이 있는 것은 빨리 괄호 뒤에 길로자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면 또 답이 발생이 되겠죠. 자, D번입니다. 坐, 坐. 이거는 뭐죠? 그렇죠. 앉다라는 뜻도 갖고 있지만 타다, 교통수단이 있을 때는 타다가 된다. 얘도 힌트를 드렸어요. 뒤에 곧 교통수단이 있는지 없는지 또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금방 풀겠죠. 같이 읽어볼게요. 1번. 你们在 당신들은 在 어디 계시다, 뭐뭐에서 뭐뭐 하고 있다라는 뜻인데요. 뭐가 있어요? 문장 끝에 물음표. 장소가 들어와야 되는데 장소를 대신 그렇죠. 哪儿你们在哪儿 장소 대신 물어볼 수 있죠. 너희들 어디에 있나요? 당신은 어디에 계세요? 라는 뜻이죠. 2번. 我们什么什么公共汽车去学校 하나씩 뜯어볼게요. 我们 우리는요. 뭔지는 모르겠어요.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公共汽车 뭐였죠? 교통수단이 들어왔네. 우리 아까 전에 제가 그랬죠. 뭐가 있으면 뒤에 교통수단이 있을 수 있어요. 라고 했던 답은 일단은 D번이죠. 타다 라는 뜻으로. 그래서 버스를 타다. 우리는 버스를 타고 去学校. 두 번째 행동은 학교를 간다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 연동문이라고 합니다. 연동문은 저희가 앞으로 다시 배울 거지만 하나의 주어가 혹은 공통적인 주어가 한 가지 일만 했는 게 아니라 뭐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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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뭐뭐 했다. 우리 이렇게 여러 가지 동작을 취할 수 있잖아요. 이랬을 때 우리는 접속사가 필요하지만 중국은 접속사 없이 그대로 시간적 선후에 따라서 그냥 쭉 나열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는 버스를 타고, 즉 학교에 가려면 버스를 타고 학교를 가야 되겠죠. 그래서 버스를 먼저 坐公共汽车去学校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바꿔서 我们去学校坐公共汽车 이렇게도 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학교를 가 일단 그 다음에요 버스를 탄다가 되기 때문에 갑자기 역순이 돼버려요. 그래서 중국의 연동문은 무조건 시간적 선후에 따라서 뭐가 선인지 뭐가 후인지 그대로 그냥 그대로 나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또 배울 거예요. 3번.
爸爸在 뭐뭐 路라고 얘기해서 아까 제가 路는 뭐랑 짝꿍? 그렇죠. 일단 C번 走路. 走路는 무슨 뜻이죠? 길을 걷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在의 품사는 뭘까요? 이미 동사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부사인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ing가 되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아버지는 길을 걷고 계십니다가 됩니다. 爸爸在走路. 그렇죠? 마지막이에요. 四你家 괄호 几口人 우리 떠오르는 문장 있었죠. 你家有几口人 그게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요게 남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그냥 이렇게 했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A 했으면 A 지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답이 중복되지 않고 시간을 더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가족은 有 있다, 几 몇, 口 식구, 人 사람. 몇 식구 있어요? 你家有几口人 어떠세요 여러분들? 전혀 어렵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잘 복습하시고 틀린 부분은 왜 틀렸는지 꼭 확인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제3탄에서 뵙도록 할게요. 大家辛苦了.